미중 갈등과 무관하게 국내 조선업의 펀더멘털은 견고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미국은 중국의 조선산업을 제재할 수 있을까입니다. 지난주 미국이 중국 조선산업을 규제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내 조선 주식들이 반사 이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국내 조선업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은 제한적이라고 판단합니다. 우선 선박의 구매자로서 미국의 영향력이 크지 않습니다. 또한 선박은 이동이 가능해 실제 제재가 시행될 경우 선주들은 보유 선대를 재배치해서 이를 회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 세계 조선산업의 건조 능력도 고려해봐야 합니다. 중국이 전 세계 선박의 절반을 건조하고 있어 중국을 대체할 대안은 제한적입니다. 한국의 조선산업도 건조 인력이 부족해 추가 건조 여력은 크지 않은 편입니다. 다만 지난주에 나타난 조선업의 주가 반등을 이상과열 현상으로 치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 이슈와 무관하게 조선업의 펀더멘털은 견고하기 때문입니다. 신조선가는 역사상 최고 수준에 근접 중이며 전방산업인 해운 운임도 여전히 견고한 수준입니다. 국내 대형 조선사들 중 상당수는 이미 연간 수주 목표의 절반 이상을 확보했습니다. 이를 감안하면 국내 조선주는 수급과 단기 실적 관련 우려가 과도하게 반영된 상태이며 해당 이슈는 투자자들의 관심을 환기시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긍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판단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